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가져온 게임 쓸모없는 것을 너무 줄인 RPG, 재밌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시작해봅시다. 헤럴드. 응. 마왕 위험해. 쓰러뜨려줘. <laughs> 오케이, 다 줄였네. 마왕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걸 말을 할 필요가 없어요. 어? 움직일 수 있네요. 방향키로 움직이고. 다녀와. 조심해. 맡겼다. <laughs> 오케이, 가라. 알겠습니다. 갈게요. 마을이야. <laughs> 대화는 다 걸어봐야죠. 쉬어. 쉰다. 회복. 또 와. <laughs> 오케이. 무기사. 물약사. 물약? 일단 그래도 돈은 혹시 모르니까 아껴놓고 가자. 여기 뭐 하는 곳이야? 어? 어, 어, 뭐야? 전투 시작. 동물 싸운다. 공격. 동물. 야! 왜 이렇게 세? 빌어먹을. 도와줄게. 동료가 <laughs> 생겼습니다. 아, 어차피 지게 돼 있는 클리셰였어. 공격. 동물. 테레즈가 사기네. 공격. 동물. 이겼다. 경험치 구구구구. 캠세. 마왕 쓰러뜨린다. 오케이. 동료가 생겼다도 없어. <laughs> 새로운 마을에 도착했어. 진짜 개가깝네. 누구니? 쓰러뜨린다. 누구를? 마왕. <laughs> 바보 같은. 이제 싫어. 왜? 죽을지도. 쓰러뜨릴게. 부탁해. 아, 시원시원해. 해치우는가. 아, 무리다. 어떨까? 너무 강해. 확실히 할 수 있어. 죽을 뿐이다. 왜냐하면 그 녀석이 건 저주. 아, 어? 뭐야? 다섯 글자를 넘어버렸나? 다섯 글자 넘기면서 말하면 안 돼! 그럼 죽는 저주야. 저주. 무서워. 갚아주게 원수를. 갚아주게 원수를 이거 이어 말하면 여덟 글자 아니야? 일곱 글자구나. 아. 응. 이거 줄게. 뭔데? 물약. 감사. 물약 획득. 물약을 뭐 얻었다고 하네? 가자. 어, 뭐야? 점점점. 말을 안 해. 저장하시겠습니까? 예. 아직 한 개, 한 개 얼마 없는데요? <laughs> 저장돼 있네. 오케이. 오 분 플레이했고. 점점점. 뭐 어쩌라고. 잠깐. 왜? 어디가? 마왕. 안 될걸? 왜? 너무 약해. 아니.
어? 너는? 마, 마왕? 네, 마왕. 너희들. 근데 자기 자신한테도 저주를 걸었어? <laughs> 아니 얘도 말이 왜 이렇게 짧아? <laughs> 죽이겠다. 온다! 해치워주지! 벌써 마왕이랑 싸워? 와, 전투 시작. 싸운다. 공격. 마왕. 테레제 너가 해줘. 진짜 딱 봐도 지는데 일단 해봅시다. 졌다! 아, 저녁밥 먹어야 해. 그럼 저녁밥 때문에 살았다. 위험해. 그, 어떻게 해야 훈련. 훈련? 강해진다. 어떻게? 간다. 어디에? 우주. 우주 훈련 받고 오겠습니다. 좋아. 따라와. 고마워. 동료가 늘었다. 가자. 너가 애초부터 안 맞고 있었으면 됐잖아. 간다! 박쥐 싸운다. 공격 박쥐. 테레제 공격 박쥐 박쥐. 이겼다. 경험치 구백구십만? <laughs> 헤럴드 레벨 구십구가? 마샤 레벨 구십구가? 동료들 레벨 다 구십구 찍었습니다. 박쥐 한 마리 잡고. 좋아. 강해졌다. 돌아가자. 그럼 갈까? 여기 아니면 여기. 여기로 가봅시다. 야, 왜 길을 막고 있어? 내 이름은 루키우스. 최강 동료가 되길 원해? 아니? 왜? 시끄럽다. 너무해. 난 말이야 강하다고. 얼른 저리 꺼져. 어? 아, 여섯 글자 말했어. 아, 나 이거 생각도 못했네 진짜. 씨. <laughs> 내 이름은 루키우스. 최강 동료가 되길 원해. 동료가 되어줘. 어? 아, 또 여섯 글자. 다시 다시. 최강 동료가 되길 원해? 아니? 왜? 시끄럽다. 너무해. 난 말이야 강하다고. 대단하네. 그렇지? 동료가 되길 원해? 당연히. 나 이제 안 낚여. 부디 해냈다. 동료가 늘었다. 동료가 늘었다 하면 또 여섯 글자라서 동료 늘었다네. <laughs> 좋아. 보여주지. 이 몸의 강함을. 야 임마! 잘 가라. 아, 아. <laughs> 멍 도착했습니다. 왔는가? 저주 풀어. 거절한다. 나 머리가 나빠서 다섯 글자 넘으면 이해 안 된다. 아, 얜 지한테 저주를 건 게 아니라 그냥 머리가 나쁜 거였어. 그러니까 그런 놈들은 죽으면 돼. 말은 인류의 재산이야. 그것을 뺏지마. 모두 머리가 나빠진다. 아, 나 진짜 랩하게 되네 갑자기. 나 머리가 좋아진다. 아, 모두 머리를 나쁘게 하면 하향 평준화 되니까 죽이겠다. 소용없다.
사천왕? 너희들 해치워라! 죽여버리겠어! 여섯 글자죠? 들어가시고요. 아, 덤벼와보라고! 여섯 글자죠? 잠깐. 쓰러뜨린다! 오, 다섯 글자죠? 너희들의 상대는 나다! <laughs> 모두. 그나마 정상인 애 한 명인가? 어떻게 된 거야? 정상이 아니었어? <laughs> 니놈들 잘도 나의 동료를. 정말로 머리가 나쁘네. 용서 못해. 전원 먼지가 되라! 그런데 난 레벨 구십구라고. 싸운다 공격 마왕, 싸운다 공격 마왕, 싸운다 공격 마왕. 마왕을 깼습니다. 별짓 안 해도 이기네. 이겼다. 젠장, 진짜 힘을 보여주겠다. 어? 야, 큰일 났다. 기가 마왕이 생겼어. 그냥 해보자. 지면 또 하면 되지. 받아라! Ultimate attack! 어? 아. 아. <laughs> 야, 너 그동안 거기까지 변신한 적이 없구나. 돌아가자. 쓰러뜨렸다. 해냈다. 저주는 풀렸어? 그럼 풀렸겠지. 헤럴드에게 건배다. 다같이. 저주 풀렸잖아. 좀 길게 길게 말해봐. 헤럴드에게 건배! 우와. 어? 저주는 결국 안 풀렸던 거야? 야, 한 명 먼저 실험 좀 하고 가지, 어? 그래도 마왕 못 찔렀으니까 됐죠? 이렇게 <laughs> 쓸모없는 것을너무줄인알피지였습니다.